양서류가 진화를 해서 물과 더 먼 곳에서 살 수 있게 된 생물이 바로 파충류입니다. 신체 온도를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는 변온동물이기 때문에 햇빛을 쬐어 온도를 유지해 주어야 하며 밤에는 물속이나 땅속에서 그 온도를 유지합니다. 피부가 딱딱한 껍질이나 비늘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수분이 날아가는 걸 방지합니다. 일반적으로 알을 낳아 번식하고 어미의 몸에서 알로 머물다가 새끼로 태어나는 난태생의 경우도 있습니다. 자라는 거북이와 닮았지만 또 어떤 점에서는 많이 다릅니다. 거북이의 등은 딱딱하지만 자라는 등껍질이 물렁물렁하고 거북이에 비해서 매끈한 등껍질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특징적입니다. 또 거북이에 비해 입, 코 부분이 뾰족하고 목이 훨씬 길게 늘어날 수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.